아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. 아니, 오늘 일하는데 저보다 더 빨리 그 정보 공지 보셨냐고 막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 있더라고. 깜짝 놀랐어요. 이제는 저보다 정보가 빠른 분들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 보면은 칠월 십구일 내일 점검이 있고요. 뭐 서머캠프 뭐 캐스트 일자 뭐 수정 내용이 좀 많네요. 어라? 그거는 버그에서 못 찾았네? 여주인공으로 플레이할 때 남주인공으로 나오는 버그는 안 나왔네요. 그 원래 스토리상 그렇게 나와, 나오는 건가요? 남주인공으로? 음, 원래 스토리상 그렇게 나오나봐요. 이거 없어. 여주인공으로 플레이할 때 남주인공 나오는 거, 스킬 쓰거나 뭐 마, 마지막에 토탈 정보 나올 때 남주인공 나오는 거, 어, 그거는 원래 스토리상 그렇게 나오나 보네요. 어, 버그가 아니라. 그다음에 성정석 세 개 받을 수 있고요. 저는 여기서 여주인공인데 서머캠프 이벤트 진행하면요 남주인공으로 나와요. 남주인공으로. 그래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면 되고, 이제 이 기념 픽업 삼 탄이 열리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후지노나 안구랑은 이제 안 쓴다 뭐 그러는데 잔다르크 아처가 있어요. 제가 잔다르크를 이거를 일 년 전에, 일 년 전에 뽑았는데 육십만 원 폭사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이씨 다시는 돈을 안 쓰고 있는데 하나로는 쓸 수가 없어요, 얘를. 그래갖고 이번에 무료돌이에 모여 있을 때 얘를 뽑으려고 합니다. 이보고를 만들어서 뽑으려고 하는데 어, 확률상 나쁘지가 않아서 이 이보고 만들어서 제대로 돌리려고, 아츠팟 돌리려고 지금 벼르고 있거든요. 특히 확차할 때 얘 좀 나오라고 그렇게 지르는데 안 나와요. 그래갖고 이번 기회에 뽑아갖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어, 그 외에는 어린슈, 뭐 코얀 코얀 오베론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갖고 수잔느를 뽑을까 합니다. 이십일일 날 열려요. 이십일일 날. 네, 오. 그리고 오늘은 좀 짧고 빠르, 빠르게 진행하는 이유가 이틀 동안 준비를 했잖아요, 할머니 댁에서. 그래서 오늘 제사입니다. 그래갖고 동생이 끝나고 오면 바로 제사를 하러 가는데 지금 저 뭐야 수염부터 잘라야, 잘라야 돼요. 지금 빨리. 턱수염, 뭐 코수염, 뭐 그거 보기 싫게 나갔고, 저는 면도를 꾸준히 하는데 금방 자라갖고 이십일일부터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이일까지인데 잔다르크 아처를 하나 뽑기 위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이거 알려주신 분 정말 감사하고요. 수잔느 꼭 뽑아갖고 육십만 원의 악몽에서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 게임이 업, 업보가 있다며, 폭사를 하면은 나중에 잘 나온다며. 음? 카타스트로피님도 그렇게 저한테 말씀하신 댓글 달아주셨고, 폭사를 한 만큼 나중에 잘 나온다. 일단 저는 꽃길만 걸을 때가 됐죠. 델루님 어서오세요. 델루님 오늘은 이거 방송 녹화하고 바로 끄겠습니다. 저 그 장례식장 가요. 장례식장. 아, 장례식장이래. 씨, 나 뭐, 뭐라는 거야. 잘못 말했어. 제사 가요. 제사, 제사. 할아버지 제사입니다. 할아버지 제사. 그래서 이거 해갖고 여러분들 뽑을, 잔다르크 뽑으시는 분들 모두 잘 뽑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수잔느 두 개 뽑아서, 저는 하나만 뽑으면 되지만 두 장 뽑아서 재밌게 아츠팟 굴리시길 바래요. 네. 봐주셔서 감사하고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뿅뿅뿅뿅뿅 뿅뿅뿅뿅.